코로나 사태 때문에 올 연말 대목의 최대 쇼핑 시즌이 한 달 이상 빠른 오늘부터 아마존과 전통 매장들에서 일제히 개막됐습니다. 온라인 쇼핑의 최강자 아마존은 당초 여름에 실시해온 연례 아마존 프라임데이 행사를 가을로 옮겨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일정으로 대대적인 파격 세일에 돌입했습니다. 아마존은 오늘부터 최소 삼십 퍼센트, 최대 육십 퍼센트의 파격 할인 세일을 내걸고 있습니다. 아마존 프라임데이에 쇼핑하려면 삼십 일 동안 무료로 가입 후 해지할 수 있는 프라임 멤버십에 등록한 후 온라인으로 쇼핑하면 무료로 당일 또는 하루 만에 물건을 받을 수 있고 grocery는 두 시간 만에 배달받게 되는 등 큰 혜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번 프라임데이 세일로 무려 백억 달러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사십삼 퍼센트나 대폭 늘어나는 것이자 프라임데이 이벤트를 처음 시작했던 이천십오 년의 매출 십오억 달러에 비하면 여섯 배 이상 급증하는 겁니다. 아마존의 맞대응에 전통 매장들인 월마트와 타겟, 베스트바이 등도 오늘부터 대폭 할인 세일에 돌입했습니다. 타겟은 오늘과 내일을 Deals Day로 명명하고 블랙 프라이데이 때와 같은 할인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베스트바이는 오늘과 내일은 조기 블랙 프라이데이로 부르며 파격 할인 세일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베스트바이는 칠십 인치 삼성 포케이 스마트 티비를 이백이십 달러 할인한 오백삼십 달러에 랩탑 컴퓨터는 백이십 달러부터 파격 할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월마트는 이미 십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 빅세이브 이벤트 기간으로 정해 애플 에어팟 프로를 오십 달러 깎아준 백구십구 달러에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올 연말 최대 쇼핑 시즌이 십일월 말 블랙 프라이데이에 펼쳐지지 못할 것으로 우려되자 아마존과 대형 전통 매장들이 시월로 한 달 이상 앞당기고 주로 온라인으로 파격 할인 판매에 돌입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은 육십칠 퍼센트나 십일월 말에 블랙 프라이데이에 전통 매장에서 쇼핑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해 코로나 사태에 따른 올 연말 최대 쇼핑 시즌이 백팔십 도 달라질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